안녕하세요, 남휘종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어떻게 공부를 하는가에서 가장 첫 번째 요소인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시간 관리하는 것 중에 첫 번째는 뭐였어요? 가-, 지속 가능한 최대한의 시간을 설정해라. 딱 그 목표를 잡고 그 하루의 공부량을 도달할 때까지 끊임없이 재도전을 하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끊임없이 재도전하는 과정이 어렵고 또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때 필요한 것이 뭐냐? 그릿이란 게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케이? 자, grit은 우리나라 말로 기개라고 번역이 되기도 하는데, 자, 이 grit에 대해서 학생들이 모두 다 알고 있거나 아니면 널리 알려진 개념이라고 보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서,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도대체 이 grit이라는 것은 어떻게 키워서 내가 끊임없이 재도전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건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겠다, 이런 이야기예요. 오케이? 자, grit은 제가 만든 개념들은 아니고 안젤라 더크워스라는 분이 만든 개념에다가, 그리고 실제로 그거를 테드라는 강의에서 하나 보여서 수많은 분들이 보시기도 했었고, 또 그러다 보니 그게 책으로 출판이 돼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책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라고 하며 알려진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뭐냐? 어떤 장기적인 도전 과제를 놓고 그 목표를 성취해내거나 성공을 해나갈 때 가장 필요로 한 것이 도대체 무엇이냐, 가장 근본적인 성공을 만드는 요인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연구하다가 나온 게 grit입니다. 즉, 뭐 재능, 아니면 뭐 외모, 성격, 아니면 뭐 끈기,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아니라 성공한 사람들을 공통적으로 관찰해 보니 가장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것이 이 grit이라는 이 기개라는 개념이었는데, 다시 말하면 아까 이것이 바로 제가 공부할 때 시간 관리에서 말씀드리는 끊임없는 재도전. 실패를 하더라도 아, 다시 하면 되지 뭐, 그리고 다시 했을 때는 이전보다 더 좋은 성과를 내면 되지 뭐 라는 그 개념하고 일맥상통하게 이어지는 것이 이 grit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제창하신 분조차도 grit이 성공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다라는 것들은 설명을 해냈지만, 그리고 과학적으로도 여러 가지 증거들을 통해서 보여주지만, 그런데 grit을 기르려면, 우리가 좀 더 뛰어난 grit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앞으로 연구해야 할 과제다라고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뭐 여러 가지 사례들은 있지만 이렇게 하면 무조건 grit이 길러진다라는 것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라고 하시면서 정확 매우 과학적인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저도 이제 학생들을 좀 가르치다 보니까 실제로 grit이 있는 친구와 grit이 없는 친구들을 이제 구분하게 되었고, 그러면 grit이 있는 친구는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끊임없는 재도전이 불가능해서 자꾸 실패를 계속하다 보니까 시간이 늘지 않아서 공부를 시작을 못하면 제 입장에서는 공부를 가르치는 의미가 많이 퇴색되니까 그 근본적인 그릿을 기르는 법, 제가 생각하는 그릿을 기르는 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런데 그 기르는 방법이라는 것이 사실은 약간은 구체적이기보다는 막연할 수밖에 없어요. 그릿이란 개념 자체도 막연하고 그릿을 기르는 방법도 약간 막연한 요소들을 다루고 있고, 또 이 요소들이 서로 완벽하게 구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상호적으로 연관이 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이것 듣고 두 번째 거 이거 들을 때 아니 이거나 이거나 크게 뭐가 다른지 모르겠다, 이걸로 이게 되고 이걸로 이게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하실 수도 있지만, 그것도 물론 맞는 말이지만 그래도 조금씩 구분해서 생각해 보시는 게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이해하시기 좋을 것 같아서 하나하나 좀 쪼개서 그릿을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릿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대표적인 게 두 가지를 먼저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는 많이들 들어보셨죠? 자존감이라는 개념하고, 두 번째 이것과 비슷한데 조금은 다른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자신감이라는 개념입니다. 하나는 자존감, 자신감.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친구도 있지만 조금 다소 헷갈리는 친구들도 있을 것 아닙니까? 당연히 이 두 가지는 딱 듣기에도 긍정적으로 좋아 보이는 요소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있으면 아무래도 그릿을 키워나가는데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긴 한데, 기르기 전에 어떻게 하면 기를 수 있는가를 얘기하기 전에 각각이 무슨 말인지부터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요. 설명한다라기보다는 그냥 공감해 줄 수 있다면 제가 올바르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자, 근데 이 자존감과 자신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이거는 지금부터 드릴 얘기도 또 역시 제가 드린 이야기는 아니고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존경? 존경까지는 조금 낯간지럽고 그냥 되게 좋아하고 믿어 의심치 않는 되게 좋아하는 개인적인 친구가 있는데, 제가 더지니어스에 나가서 만났던 친구예요. 이종범이라는 만화가 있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단지 하나의 만화, 한 명의 만화가가 아니라 뭐 심리학도 전공을 하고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그리고 실제로 라디오에 나와서 뭐 여러 가지 상담도 해주고 뭔가 다방면의 재주가 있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어느 인터뷰에서 했던 얘기 중에 읽으면서 되게 많이 공감을 했었던 문구가 있었고, 사실 자존감과 자신감이 되게 구체적으로 딱 가르기 쉽지 않은 케이스였는데 그걸 아주 명확하게 와닿게 설명한 케이스인 것 같아서 제가 그걸 차용해가지고 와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자존감이랑 자신감은 이런 차이가 있다라고 설명하던데 와닿았어요. 뭔데? 자신감은 어떤 일을 해냈을 때 역시 난 잘해, 이런 게 자신감이고, 자존감은 설령 그 일을 못했을 때도 아, 못했지만 난 괜찮아, 이런 게 자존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렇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면 자신감이 되게 뛰어난 친구들, 즉 다시 말하면 어, 난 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도전을 했다 라고 했는데 실패했을 때, 그 실패했을 때 아니야 난 잘해, 그 결과를 부정하고 다시 재도전하고 하는 것들도 좋지만, 또 여기서 실패했었어도 실패를 인정하고 실패 이유를 분석하고 그것은 자기 자신의 존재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난 괜찮은 사람이니까 다시 한번 재도전을 해보겠다 라고 만들어주는 게 자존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것을 우리가 공부하고자 하는 그 그릿을 키우는 방법과 연결을 좀 시켜서 생각을 좀 해보자면, 자존감은 실제로 예를 들면 여러분이 목표한 설정의 시간을 하루를 달성하지 못했을 때조차도 아, 나는 못했구나, 역시 쓰레기인가 봐, 공부를 하지 말아야겠다 라고 생각하거나 아, 때려쳐, 이 계획은 물거품이 되어버렸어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내가 목표한 바를 달성하지 못했지만 괜찮아, 내일부터는 또 이거보다 더 무조건 난 나아지게 될 거야 라고, 다시 말하면 달리다 넘어졌을 때 일어나게 해주는 역할이 바로 뭐다? 자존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럼 자신감은 뭐냐? 자신감은 결국에는 내가 저기까지 도달해 나갈 것이다 라는 믿음을 말하는 거지. 나 스스로를 믿는 거니까. 즉 다시 말하면 열 시간을 목표로 잡았다가 다섯 시간밖에 공부를 못하고 오늘은 공부를 실패했어요. 근데 잘 때 너무 패배적인 감성에 젖어서 잠이 들고 내일부터 공부할 의욕이 꺾이는 것보다는 오늘은 내가 이러이러해서 공부를 못했지만 내일부터는 꼭 해내야 되겠다라고 자존감으로서 자기를 다독인 다음에 그날 다음날 눈을 떴을 때는 자신감을 가지고 어제는 못했을지언정 오늘은 내가 다시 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공부를 시작해 나가려면 자신감이 필요하겠죠. 즉 넘어졌을 때 일어나게 해주는 게 뭐다? 자존감. 자, 그리고 다시 일어났을 때 일어난 후에 다시 달리게 해주는 게 뭐다? 자신감. 즉 자존감과 자신감이 높아야지만, 그렇죠? 자존감과 자신감이 높아야지만 아무래도 그릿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 끊임없이 재도전할 수 있게 되고, 그것이 여러분들을 성공의 길로 낚아주, 그, 일어, 낚아준다니, 성공의 길로 이끌어줄 것이다 라는 것이 확실하다는 것까지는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자존감하고 자신감을 어떻게 하면 기를 것인가? 이 자존감과 자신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 것인가? 자, 아무래도 사람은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니다 보니까 주위에서 영향을 받는 것들이 좀 있겠죠. 즉 다시 말하면 자신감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이 영향을 줍니다. 주위의 뭐? 주위의 믿음. 주위에서 이미 믿는 거예요. 넌 잘하니까, 넌 잘할 거야, 너는 무조건 결과가 좋을 거야 라고 믿어주면 자기 스스로도 믿기가 확실히 쉽죠. 거꾸로 반대로 자기 주위에서 전부 다 넌 안 될 거야, 넌 망할 거야, 넌 할 수 없어 라고 얘기하는데 자신감을 갖는 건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거꾸로 뒤집어서 주위에서 믿어준다면 왠지 잘 될 것만 같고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되는 게 바로 자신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존감 같은 경우는 어느 쪽이랑 영향을 가질까요? 주위의 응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패를 했거나 실패를 했을 때 괜찮아, 난 다시 해볼 거야 라고 생각해 보면 될 텐데, 거기서 주위에서 역시 넌 실패했네, 너는 안 돼, 넌 쓰레기야, 자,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 자존감을 높이기가 쉽지가 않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주위의 응원과 주위의 믿음이 있으면 아무래도 자존감이나 자신감을 올리기가 쉽, 쉬운데, 문제는 이거는 남들한테 강요가 할 수 없는 부분이란 얘기예요. 그렇죠? 만약에 얘기를 했는데 주위에서 응원해주지 않았다, 너 때문에 내 자존감이 상처를 받았어, 자, 그러므로 나는 자존감이 없어질 거야 는 아니겠죠. 혹시나 응원해주지 않는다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그런데 혹시나 누가 응원해준다 라고 하면 그거를 크게 받아들여서 역시 난 괜찮아 라고 생각하시면 자존감을 회복하거나 자존감을 지켜나가는 데 큰 도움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주위에서 믿어주신다. 뭐 부모님이 됐던 선생님이 됐던 심지어 친구들이나 형제 동생들이라도 뭐 잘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해준다면 그거를 귀를 크게 열고 들은 다음에 그래 역시 난 잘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혹시나 실패에 대해서 뭔가 생각을 한다든지 자기를 믿어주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속상해하지 말고 내가 행동으로 보여주겠다 라고 생각하시다 보면 내면이 좀 더 단단해지면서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과 자존감이 다 올라가는 것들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남들이 아니라 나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느냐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위에서 믿어주거나 응원해주면 자존감과 자신감이 올라가는데 주위 말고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자는 얘기죠. 일단 나에 대해 생각할 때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매사 긍정적인 관점입니다. 긍정적인 관점이라고 하면 막연하니까 좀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다시 말하면 무엇이든 언젠가는 결과적으로 잘 될 거다라는 확신을 갖는 거죠. 물론 그런 확신을 가질 때 그랬던 경험이 있으면 참 좋습니다. 실패를 했었지만 성공을 해냈고, 실패를 했었지만 극복을 하고 결과적으로 결과가 좋게 나오다 보면 자체 자체 차츰차츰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긍정적으로 바뀔 수가 있겠죠. 그런 경험들이 있다면 정말 금상첨화겠지만 설령 그런 경험들이 아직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나간 기간이 짧아서 부족하거나 없다 할지라도 긍정적으로 바라보세요. 롱텀으로 바라봤을 때 여러분들이 끝까지 노력을 하시면 무조건 성공으로 보답을 하게 되어 있고, 그 와중에 여러분들이 노력해 나가는 요소인 영역인 공부라는 것은 좀 더 솔직한 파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재능이나 아니면 다른 사회적인 요소들에 의해서 영향을 덜 받는, 최소한 자기가 열심히 하면 그만큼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는 가장 확 가장 이상적인 파트가 또 공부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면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게, 일단 주위의 내용들은 내가 생각해 줄 수가 없잖아. 근데 긍정적인 관점을 가지게 되면 뭐가 생기느냐? 세상에 대한 믿음이 생겨요. 내가 노력을 했어. 노력을 하고 나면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 나는 노력했으니까 다음의 결과는 더 좋을 거야. 그리고 좋지 않더라도 괜찮아. 나는 노력을 했으니까 라고 생각하는 과정에서 자존감과 자신감이 다 생기는 거지. 예를 들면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겪었던 되게 사소한 경험인데 대단히 충격적이었었어요. 아니 그냥 간단히 택시를 잡아야 될 일이 있어서 택시를 잡고 있는데 한 삼사십 분 정도 택시가 정말 더럽게 안 잡히는 겁니다. 사실은 평소에 이 시간이었으면 택시가 금방 잡혀서 어디로 갔었던 그런 길인데 그날따라 택시가 유독 안 잡히는데, 재밌는 게 안 잡혀서 짜증나가지고 저쪽을 바라보니까 저쪽에서 어떤 분이 택시를 잡고 가요. 자, 그리고 또 갑자기 이쪽에서 오시더니 오던 택시를 그분이 잡고 가요. 자, 그래서 아, 난 저쪽으로 옮겨야겠다고 저쪽으로 옮기니까 이번엔 저쪽에 있는 분이 또 택시를 잡고 가요. 자, 이러면 삼사십 분 동안 뭔가 그 큰 길에서 저 혼자 뭔가 왕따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저는 사소하게 겨우 택시 잡는 문제에 대한 이야기였었겠지만 만약에 공부를 한 학생들은 이런 심정이 생길 수가 있겠죠. 나는 열심히 공부를 했고 같이 학원을 다녔는데 쟤는 성적이 올랐어. 그리고 쟤도 올랐어. 나머지도 올랐어. 세 명 다 올랐는데 나만 안 오른 거야. 자, 그랬을 때 많은 학생들은 남들은 다 오르는데 왜 난 안 오르지? 난 뭔가 안 될 놈인가? 라고 하기 시작하면서 자존감이 무너지고 자신감도 무너지고 이런 이제 실패의 구렁텅이로 빠져나가게 되는데, 그럴 때 생각을 뒤집으란 얘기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는 것은 그게 아니고, 아, 쟤도 오르고 쟤도 오르고 쟤도 올랐어. 아, 우리가 하는 이 수업은 좋은 수업이 맞구나. 근데 나만 안 올랐다면 조금 있다가 이제 내가 오를 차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저는 곧 택시를 잡았습니다. 아, 택시를 잡으려고 길거리에 서 있는데 요즘에 택시를 못 타는 게 말이 됩니까? 결국엔 택시를 탈 수 있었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좋게 이 친구가 잘하고 저 친구가 잘하면 나도 똑같이 저 친구들처럼 열심히 노력하거나 혹은 혹은 훨씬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나는 당연히 성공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스스로를 믿으시고 세상 만사를 바라볼 때 긍정적인 관점으로 바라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아무래도 공부를 좀 하시다 보면 스트레스도 되게 많이 받고 여기저기서 자극들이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비교하는 것들을 받는다든지 성적표에서 성적이 생각만큼 안 나온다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극과 좌절을 겪다 보면 긍정적인 관점 자체가 많이 없어집니다. 아, 세상 지루하다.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저는 그냥 끝없이 잠만 잤으면 좋겠어요. 막 이렇게 뭔가 세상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거나 힘없이 생각해 나가는 것들이 여러분 환경에서는 어쩔 수 없다는 것들이 공감이 되는 바이지만 사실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을 좋게 만들어줄 것이다 라고 보기에는 많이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결국 그릿이라는 것도 긍정적인 관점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닌가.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세상 모든 것들이 좋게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자신감도 생기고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자존감도 올라가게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였습니다. 자, 결론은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릿을 기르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릿을 기르는 데는 자존감과 자신감들이 충분히 쌓여있는 상태, 높아진 상태가 매우 도움이 되는데, 그 첫 번째 자존감이라는 것은 당연히 스스로를 사랑하는 데서부터 시작되겠죠. 그래서 스스로를 사랑하시면서 자존감을 많이 올리시면 되겠고, 또 두 번째, 스스로는 사랑한다. 그런데 주위를 바라볼 때는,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은 어떻게? 긍정적이어야지만 매사될 것이다, 성공할 것이다, 나아지고 있다, 좋아지고 있다 라고 바라보실 수 있게 될 것이고, 그것들이 자신감으로 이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긍정적인 관점을 갖고 스스로를 사랑해 나가면서 열심히 노력해 나가신다면 주위에서도 비난이나 뭐 질책보다는 응원 그리고 믿음들을 보내주게 될 것이고, 그것에 또 귀를 활짝 넓혀서 들어보시다 보면 또 그것이 더 높은 자존감, 더 높은 자신감으로 이어지게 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그 소위 말하는 그릿이라는 것이 충분히 길러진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고, 그것을 바탕으로 끊임없이 재도전을 해 나가시면 비단 공부뿐만이 아니라 인생의 어떤 그 어려운 과제들이라도 충분히 성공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정말로 제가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부를 가르치는 것이 저의 직업이고 저의 할 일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공부를 통해서 얻어야 되는 것이 정말 내용을 많이 알고 머리가 좋아지는 것도 있지만, 정말 자신이 노력을 했더니 이런 식으로 해나가니까, 올바른 방법으로 성실한 노력을 기울이니까 이 일을 내가 성공해냈다라는 경험을 쌓음으로써 그 믿음이 궁극적인 여러분들이 인생을 바라보는 태도에 형성되는 좋은 가치관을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공부에서 만들어지는 긍정적인 효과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그런 경험들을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세상 긍정적으로 바라보시고 그리고 올바르게 노력해 나가서 무조건 성공을 성취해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시고 오늘 하루도 공부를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